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계산이 안 돼요. 왜 누가복음이 이것을 시작에 넣었느냐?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 계산하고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일하고 우리의 예상과 완전히 다르고 우리의 계산과도 완전히 다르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보기에 보잘것없어 보이고 우리가 보기에 그럴 환경이 되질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 말한 잉태할 것이다. 아이를 가질 것이에요. 그 아이 이름은 예수예요. 다윗의 왕위를 이어갈 거예요. 이 되지도 않고 계산도 안 되고 예상도 안 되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마리아의 고백처럼 살아야 그것이 진짜 신앙이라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제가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되은 거군요. 하나님이 내게 하실 일이 있으시는 거군요. 그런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게 함이 맞습니다. 이것이 신앙이에요. 세상 논리는 강한 자가 유리하니까 강한 자를 찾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논리와 하나님의 일하심은 약한 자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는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과 논리는 채워질 사람을 찾습니다. 마리아와 같이 예상도 되지 않고 상상도 되지 않고 현실의 수용도 어려운 일에 아, 하나님이 저를 택하셨군요. 저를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려 하시는군요. 그런 말씀이 당연히 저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말씀의 순종. 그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